디지털 사회혁신 영역에서 이제 새로운 도전들이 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 슬라이드는 이제 작년 11월 9일 날 저희 센터가 지금 사실 이제 그 글로벌 20, G20의 이제 Global Smart City Alliance에 이제 멤버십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사실 회의를 하는데요. 이 회의 때 주제가 뭐였냐면, 이 주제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긍정적인 영향을 만들어내는 혁신 도시 스마트시티. 주제가 되게 완전히 이제 그러니까 스마트시티를 바라보는 관점을 환기시키는 건데요. 여기 이제 각국의 이제 그 각 도시의 스마트시티 총괄 책임자들입니다. 네, 이분들이 어떻게 하면 스마트시티로 도시를 혁신할 수 있을까, 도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를 논의를 하는 거죠. 굉장히 이제 첫 번째 놀란 건 그거였고요. 사실 두 번째는 이게 사실 우리가 어릴 때 꿈이 그거였잖아요. 저는 어릴 때 뭐 그런 생각들 많이 했습니다. 동시에 제가 한꺼번에 자고 일어나면 갑자기 제가 뉴욕에 가 있고, 자고 일어나면 프랑스에 가 있고, 이런 어떤 시간을 초월해서 혹은 공간을 초월해서 동시대, 동시간대 여러 곳에 있는 그런 꿈들을 많이 꿨는데, 사실 지금이 바로 그러한 시대인 거죠. 제가 여기 스톡홀름, 헬싱키, 암스테르담, 뭐 런던 여기 있는 친구들이, 저는 밤 12시였는데 뭐 9시, 10시, 뭐 그다음 뭐 3시, 뭐 각각의 도시에서 이렇게 와서 이 조그만 이제 컴퓨터 화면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정말 우리가 이제 비동시성의 동시성이라고 하죠. 이것들이 구현되어지는 그런 시대에 지금 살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생각이 뭐냐면, 우리가 그동안 개별적으로 어떤 다루었던 어떤 도시 문제 혹은 인간의 문제, 지구의 문제, 이런 위기가 사실 단위의 문제들이 아니고 굉장히 총체적인 접근이 요구되어지는 시대다. 그리고 그것들이 실질적으로 가능하게 하는 기술이 있다. 그런 것이 존재하는 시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디지털 사회혁신, 뭐 크게 보면 사회혁신, 디지털 사회혁신, 또 혹은 크게 보면 혁신, 또 국가혁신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혁신이 당대에 지금 크게 직면하고 있는 여러 가지 위기 상황들에 대해서 총체적인 어떤 접근들, 이런 접근들이 필요한 것이고, 그것들이 바로 현재 디지털 사회혁신 영역에서도 중요한 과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첫 번째 문제는 인구입니다. 인구는 보시면 이제 세계 인구는 늘어나고 있죠. 근데 한국 인구는 굉장히 줄어들고 있죠. 줄어들고 있고, 사실 2017년도에 예측할 때 한국 인구는 어떻게 됐냐면 이제 원래 이제 2034년부터 이제 꺾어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가 어떠냐면 인구가 지금 이제 드디어 이제 정점에서 이제 거꾸로지고 있는 시점이죠. 2010년 예측할 때 어떻게 예측했냐면 인구가 계속 사람들이 1년에 그래도 40만 명 이상 태어난다는 전제에서 이 시뮬레이션을 그린 거죠. 그렇지만 지금 우리나라 인구가 어떠냐면 1년에 30만 태어나나요? 30만 조금 넘게 태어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인구의 어떤 그 절벽으로 이제 떨어지는 상황이에요. 근데 전 세계 인구는 어떠냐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 한국은 곧 이제 초고령화를 넘어서 진짜 초고령화 사회에 이제 지금 진입을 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 따른 상당히 많은 이제 사회적 문제가 있습니다. 이 부분들이 이제 사실 이제 그 디지털 사회혁신 영역에서도 굉장히 challenging한 영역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잘 아시다시피 기후입니다. 기후. 뭐 우리가 우리나라도 지금 뭐 탄소 중립 선언하고 뭐 2045년도에 탄소 제로, 탄소 뉴트럴 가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선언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사실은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 지금 탄소 기본법도 만들고 그리고 이렇게 법으로 모든 것들을 강제하고 하는 상황에서는 어떠냐면 어떤 기업의 제품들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도 이 탄소 중립과 관련되어지는 부분을 위배하면 사실 페널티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 이런 상황이 될 것 같고요. 아마 앞으로 이제 기업 활동을 하든 연구를 하든 어떤 영역에서 이것들하고 자유로울 수 없는 화두인 것 같습니다. 실제 이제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상황이죠. 여기 보면 윗부분에 보면 이제 거대한 가속이라고 이제 이게 이제 스테판 교수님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쓴 논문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17세기, 18세기 때부터 추적을 해봤을 때 우리가 도시 인구가 증가하는 거야 이제 에너지 사용, 댐 기술, 뭐 물 사용, 종이 사용, 교통수단, 화석 연료 쓰는 것 이런 것들이 어디냐면 진짜 기하급수적으로 지수적으로 이렇게 증가하고 있죠. 근데 이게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이제 왜 이런 것들이 나올 수밖에 없냐면 그러니까 GDP 중심의 성장 중심의 뭐랄까 경쟁 중심의 그러한 세계의 어떤 자본주의의 뭐랄까 진행 상황하고 거의 동일하다는 거죠. 이렇게 계속되어지면 그 끝은 어디냐? 사실 이제 그래서 사실 이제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인류뿐만 아니고 모든 생태계에 존재하는 종들의 공멸 거죠, 사실. 지금 세계 평균 온도 증가율도 보시면요. 1860년대부터 지금 2020년까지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원래 우리가 이제 그 1도씨, 지금 이제 산업혁명이 일어날 때보다 1도씨 더 올리지 말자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지경인 거죠. 원래 이제 인간이 육지 점령을 산업혁명 초기 때 우리가 얼마냐, 14% 정도 지구의 지표를 점령을 했어요. 근데 지금 얼마 하냐, 77%를 우리가 이제 인간이 쓰고 있어요, 인간이. 그러면 어떤 상황이 되냐면 지구상에 살고 있는 종들이 대이동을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야생의 서식지가 뺏기니까. 그러니까 그들이 어디 가냐면 일반 이제 우리 인간의 종 사이로, 원래는 인간 종과 다른 생태계에 있는 종들 사이에 경계가 있는 거죠. 근데 경계가 무너지다 보니까 여러 가지 바이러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종들을 따라서 같이 이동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그냥 단순하게 볼 문제가 아니고요. 사실 앞으로 사실 제가 볼 때 저런 이제 팬데믹 현상들은 주기적으로 더 빠르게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구의 온도가 지금보다 한 1도씨 내지 뭐 2도씨 정도 올라가면 히말라야 산을 타고 있는 그 동토층이 이제 녹아내리는 거죠. 그 단순히 이제 북극에 이제 빙하가 내린다 이런 차원이 아니고 동토층이 막고 있는 게 있어요. 그 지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이제 그 이산화탄소라든지 이런 것들을 동토층에서 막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녹아내리면 그 동토층에서 붕괴되어지는 이산화탄소가 바로 지구 전체의 온도를 상승시키는 요인으로 더 이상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도달하게 된다는 거죠. 이것들을 전 세계가 지금 거의 다 이미 이제 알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생각보다 훨씬 더 심각한 거고요. 여기 보면 이제 로한 록스트렘 같은 경우는 이제 행성의 경계, 우리 지구의 행성의 여러 가지 이제 경계들이 이미 뭐 넘어선 부분들이 되게 이 부분들에 대해서 사실은 이제 그럼 디지털 사회 혁신, 그러니까 디지털적인 부분들에서는 어떻게 이것들을 해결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이 또한 이제 중요한 영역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제 그 데이터를 중심으로 한 총감시 사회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지금 이제 유튜브에 나와 있어요. 여기 Coded Bias라든지 뭐 Great Hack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사실 이제 Great Hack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제 페이스북에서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때 이제 그 역할을 했던 것들을 집중적으로 이제 탐사 보도한 다큐멘터리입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끔찍하게 총감시 사회에 지금 들어와 있다. 이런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이 밑에 여기 아마 제가 공유한 데 이제 링크를 따라갈 수 있는 영국에 지금 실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 이 경찰에 쓰고 있는 프로젝트예요. 이 카메라로 사람들을 직접 한번 볼까? 아, 지금 시간이 좀 없어서 그런데 사람들의 얼굴을 인식해서 그것들을 DB로 해가지고 기존에 이제 범죄자 DB들하고 막 이렇게 매칭시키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안전한 범죄 없는 도시를 만든다는 이유로 사실은 이제 나 개인의 어떤 이런 것들을 완전히 이제 그 발가벗겨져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사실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유럽에서는 이제 이미 재작년부터 실제 이제 그 거버넌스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구색을 지금 맞춰서 그냥 보고서를 잘라내놓고 있는 실정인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디지털 사회혁신 영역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바라봐줘야 된다는 거고요. 사실 이제 이러한 부분에 대한 이제 몇 가지 이제 안들이 있다면, 뭐 인구 문제는 사실 이제 몇 사람들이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힐러리 코텀 교수 같이 뭐 radical help라고 그러죠. 이렇게 이제 완전히 이제 우리가 사람을 이렇게 바라보는 이제 인구가 증가하면 노동력 자체가 감소하니까 그 노동력을 어떻게 이제 우리가 새롭게 이제 관점에서 바라봐야 될 것이냐, 이러한 관점에서 좀 바라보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한 이제 시민들을 실제 이제 행위의 어떤 우리의 어떤 수혜자, 투표자 이런 것이 아니고 그들을 실제 이제 우리 내적 성장의 하나의 구성원으로서 바라보면서 협치하는 이런 부분들로 문제들을 해결해 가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한국에서도 그 랩 2.50이라는 이런 데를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성장 전략들을 담론을 내세우고 계속 이제 토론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며칠 얼마 안 돼서 최근에 여기 뭐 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하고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했던 어떤 대담들이 있습니다. 여기 사이트를 한번 찾아가 보시면 되게 이제 재밌는 이야기를 좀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후 문제와 관련된 부분도 사실은 엄밀한 의미에서 생태계적인 어떤 균형적인 측면에서 지금 사실은 이 부분들은 되게 이제 국가 대 국가 또 뭐랄까 새로운 어떤 시민 계약 또 사회적 계약들이 만들어져야 되는 그러한 형태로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 이제 개인들이 할 수 있는 역할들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뭐 여기 뭐 BBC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뭐랄까 이렇게 뭐 자전거 타기라든지 이런 부분부터 개인들이 실천할 수 있는 부분들은 많지 않은데, 다만 디지털 사회혁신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제 기후와 관련된 부분 이런 부분들은 인지를 많이 시키고 감시하고 연대하고 커뮤니티 매핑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양한 솔루션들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감시 문제와 관련된 부분들은 여기 이것이 뭐냐면 유럽에서는 이제 그 인공지능을 적용할 때 사용해야 될 이제 그 principle들을 어떻게 하냐면 다양한 이해관계자들 참여해서 만들었어요. 이미 만들었고 EU에서 차원에서는 지금 뭐냐면 이제 인공지능 기본법을 만들고 있습니다. 기본법을 만들고 있고요. 아마 뭐 경험상 그 데이터 기본법이 유럽에서 만들어져서 3년 공론화 시키는 과정이 3년 정도 있었으니까요. 아마 앞으로 한 2, 3년 안에 이제 그 인공지능 기본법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지금 그 기본법에서 실제 이제 뭐 알고리즘과 관련되어지는 여러 가지 감시라든지 그것들을 어떻게 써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을 촘촘하게 이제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사실 이제 기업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이 부분들은 앞으로 되게 주목을 해봐야 될 부분들이고요. 한국은 정부 차원에서 뭐랄까 그때 신뢰할 만한 인공지능 그래가지고 그냥 갑자기 그때 그 뭐죠? 인공지능 걔가 사고 한번 치는 바람에 갑자기 이제 이슈가 돼가지고 보고서 하나 낸 것이 이제 다 거죠. 그 우리 박한우 교수님이요, 되게 대단하시다는 것이 이런 부분인 거죠. 2016년도에 어떻게 했냐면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역습이래 가지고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한 의제들 조금 이야기를 한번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데자부인지 5년 뒤에 2021년 8월 달에 다시 이제 공정성, 사실 이게 지금 EU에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제도적 장치 이런 것들이 되어서 이런 솔루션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저하고 지금 이제 네 사람들이 유럽 저기 그 영국하고 그다음 일본하고 지금 연결해서 한 3주에 한 번씩 스터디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한국에서 AI 거버넌스를 지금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렇게 지금 하고 있고 자료도 지금 좀 연말쯤 되면 보고서 하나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시간을 좀 많이 썼는데요. 제가 한 5분에서 7분 사이에 간단하게 우리 대구의 디지털 사회혁신 관련된 부분 조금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사실 이제 그 도시혁신 플랫폼을 만들 때 어떻게 하면 이제 그러니까 플랫폼적 이론적인 근거, 사실 이제 우리 트리플 헬릭스 학회부터 시작해서 많은 부분들이 대구의 디지털 사회혁신을 만들어가는 여러 가지 이제 이론적인 백그라운드들을 많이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실제 이제 디지털 사회혁신이라든지 대구의 혁신이 만들어지기 위해서 또 대구의 도시혁신 플랫폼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몇 가지 영역들이 좀 필요한 거죠. Design thinking 필요한 부분이 있고, 또 실제 이제 아까 제가 대구라는 이 context가 미래적 상황에서 대구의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될 것인가를 먼저 상정하고 그것과 현재의 그 모순들을 compromising하는 단계들을 만들어가는 것, 그 다음에 숙의, 분산 이런 어떤 민주주의가 좀 필요한 것 같고요. 또 우리 대구시에서 만드는 데이터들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좀 필요한 부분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이런 리빙 랩 활동들, 그리고 그 스마트시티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사실 대구 스마트시티 사실 좀 충분하진 않죠. 뭐 여기 우리 대구시에 계신 분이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살펴보고요. 네. 그 여러 가지 이제 우리 시에서도 스마트시티를 추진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시가 추진하고 있는 스마트시티는 두 가지 형태인 거죠. 그 산업 육성하고 그리고 시민 행복과 관련된 부분들인데 두 가지를 동시에 이제 추구하고 있는 스마트시티인데요. 사실 이제 산업 육성적인 부분보다는 시민 행복이 바로 우리 스마트시티의 디지털 사회혁신 영역하고 연결이 되어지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스마트시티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도시 문제들을 먼저 발굴하는 과정들을 거치고요. 그 발굴한 과정들을 중심으로 도시 문제를 중심으로 여러 가지 이제 그 솔루션들을 탐색을 하고 그 솔루션들을 실제 이제 도시 시민들과 함께 agile 방식으로 개발을 해서 리빙 랩 방식으로 실증하고 그것들을 도시 전역에 확산하는 방식, 이러한 방식들로 실제 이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업 육성이 아니고 시민 행복과 관련되어진 프로젝트는 대부분 그렇게 추진을 하고 있고요. 그것들을 중심으로 일종의 이제 도시 문제를 위한 해결, 그러니까 도시 문제 은행부터 시민을 훈련시키는 영역, 도시 문제를 가지고 실제 이제 관리하는 영역, 그것들을 파일럿으로 프로토타입으로 실험하는, 또 혁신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들을 거치고 만들어진 프로덕트들을 실제 이제 상용해가는 이런 자기 조직하는 모델들을 좀 갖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이제 이런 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상수도 원격 검침을 이제 저희들이 이제 스마트시티 솔루션으로 만들었는데요. 사실 원래 만들었던 목적들은 이것들을 이제 그러니까 이게 달성군의 고산지대에 있는 독거노인들을 중심으로 있는 이제 이 지구입니다. 한 3,000 가구쯤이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검침원들이 이제 검침을 하러 왔다 갔다 하기가 너무너무 힘들어 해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원격으로 검침할 수 있는 일종의 이제 원격 검침기를 개발을 했습니다. 개발을 해서 하는 과정들은 좀 쉽지 않았어요. 사실 이제 제품도 나오기도 쉽지 않았고, 왜냐하면 이게 제품이 이제 로라망, 그러니까 SKT 로라망에 붙어야 되는데 실제 붙는 과정도 좀 쉽지 않았고요. 그래서 이제 로라망도 안정화시키면서 제품도 되게 경량화시키고 이렇게 하는 과정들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설치하는 과정 뭐 이것도 좀 쉽지는 않았고요. 그렇지만 이제 결국 이제 이게 설치가 돼서 지금 도시 전역으로 점차 점차 이렇게 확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단순히 이제 상수도에 이제 물만 이제 원격 검침하는 것이 아니고 독거노인들의 물 사용량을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면 실제 이제 독거노인들이 지금 이제 물을 사용하고 있는지 아닌지, 또 며칠간 물을 사용했는지 아닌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실 이제 구청에 계시는 이제 복지과 직원 입장에서 보면 그 독거노인의 생태나 이런 것들을 조금 이제 파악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전화를 한다든지 뭐 또 원래 이제 복지과 직원 한 명이 아마 100명당 100명, 그러니까 독거노인 100명, 뭐 그러니까 노인 100명 관리 대상이 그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좀 이제 촘촘하게 복지 서비스를 만들어갈 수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이제 원래는 우리가 이제 대구 토크나 이런 것들을 아까 이제 암스테르담 사례처럼 그렇게 만들어서 도시문제은행도 관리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것들을 하려 했는데요. 사실 이게 지금 충분하게 지금 진행이 되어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하나 뭐 크라우드 소싱으로 저희들이 이제 시민들 의견을 받아서 그것들을 암스테르담 모델처럼 이렇게 좀 만들어가는 과정들을 내년까지 저희들이 이제 프로젝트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제 우리가 하고 있는 건 아니고 저희 혁신성장동력 프로젝트에 있는 다른 과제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이제 그게 만들어지면 저희 도시문제은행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그 데이터들을 올리고 실제 이제 town watching이 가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관리를 좀 하려고 있습니다. 도시 내에서 지금 에너지 생산도 관련된 부분들은 이제 대시보드로 전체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미세먼지라든지 청소안심기관이라든지 이런 프로젝트를 저희들이 좀 진행을 했었고요. 현재 이제 블룸버그의 이제 그 프로젝트들도 사실 도시의 이제 빈 공간들을 활용을 해서 디지털 기반의 이제 one roof 허가 시스템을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의 이제 활성화, 또 청년이라기보다는 시민들, 또 여기에 사람들이 도시를 하나의 실험 공간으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가는 작업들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 제가 조금 뒷부분들은 나중에 참고로 자료로 같이 공유를 하는 걸로 하고요. 여러 가지 이제 그 뭐랄까 조금 좀 장황한 이야기였습니다만은 제가 고민하고 있는 것, 또 현재 뭐 대구에서 진행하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좀 설명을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